욕심은 버릴수록 가벼워지고 미움은 놓을수록 편안해진다. 법정 스님. 이 말씀을 곱씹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욕심을 버리려면 먼저 욕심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하지 않을까? 어쩌면 욕심은 부족함에서 비롯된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. 내 안이 충분하다면 굳이 더 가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겠지요. 그러니 욕심은 지금 이대로의 나를 충분하지 않다고 느낄 때 시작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어도 아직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 그 마음은 결코 멈추지 않겠지요. 겉으로는 넉넉해 보여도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면 돈이나 소유에 대한 집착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런 마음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는 마음, 그것도 어쩌면 내가 불안하거나 내 안이 비어있어서 생기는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내가 충분하다고 느낀다면 오히려 상대의 다름을 이해하려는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요? 욕심을 내려놓는 데 있어 감사하는 마음이 바탕이 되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미 가진 것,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할 수 있다면 더 가져야 한다는 압박도 조금은 느슨해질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미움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냥 놓아라고 해서 쉽게 놓아지는 마음이 아니지요. 진짜로 내려놓으려면 내가 왜 미워하게 되었는지, 정말로 그 사람만의 잘못이었는지, 혹시 내 안에도 돌아봐야 할 부분이 있는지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게 마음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비로소 미움도 욕심도 자연스럽게 놓아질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요?